말씀해 주세요.
근데 이거 다 이렇지 않나요? 저만 이래요? 맛있으면 약간 먹다가 아니 어떻게 이걸 마,
이렇다고요?
방, 방금 했어요?
만들었지라는 생각이 있잖아요.
맛있다라는 표현이 다른 것 같아. 너는 눈웃음인 거고 얘는 아, 못 봤어. <laughs> 맛있어 이렇게 하고 얘는 눈이 그냥 그러니까
아, 정확해서 킹받아.
아니 혜인이는 막 와 이거 진짜 이, 이 버섯 굽기가 진짜 완전
음. 눈이 커져.
셰프
제대로인 것 같아요. 막 이러고
와.
셰프처럼 얘기해.
그 옆에서 맞아.
어, 너무 맛있다. 이 겉이 바삭하고 안은 약간 기름지고 어 이거 너무 맛있다. 이렇게 약간 분석을 잘해요.
맞아. 이...
너는 진짜 맛있는 음식을 먹을 자격이 충분한 것 같아. <laughs> 너는 진짜 자격이
아, 인정, 인정.
나는 먹을 거에 너무
있어.
인정.
진심이라서.
맞아.
그 한 번은 광고 찍을 때 진실의 이거를 해달라고 한 적이
찐이야, 찐.
아, 맞아.
있어요. 근데 안 되는 거야, 이게.
오.
억지로 하려고 그랬는데 안 돼.
와우.
아, 음식이 있어야 이게 진실의 미간인 이유가 있죠.
어.